대구시교육청이 교육발전에 기여한 국공사립교원 275명에 대해 제41회 스승의 날 기념 포상 전수 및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대구 민주시민교육센터에서 학생들이 참여하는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구학생문화센터가 예술로 회복하는 아름다운 일상을 주제로 2022 대구학생 아트메이커 페스타를 개최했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은 올해부터 2026년까지 지역의 모든 초중고등학교에 지능형 과학실을 구축합니다. 대구교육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의미 있는 6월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도 대구교육뉴스 의미 있는 소식 가득 들고 왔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5월 15일은 스승의 날입니다. 대구시교육청이 교육 발전에 기여한 국공사립교원 275명에 대해 제41회 스승의 날 기념 포상 전수 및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13일 시교육청 행복관에서 열린 수여식에서는 권정의 강동중학교 교사에게 녹조 근정훈장을, 4명에게는 대통령 표창을, 5명에게 국무총리 표창을, 그리고 265명에게는 교육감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대구 학생들이 코로나19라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학교 생활을 즐겁게 할 수 있었던 이유, 바로 교육 현장에서 묵묵히 애쓰시는 선생님들 덕분일 텐데요. 선생님들의 학생들에 대한 사랑과 열정 덕분에 학생들이 행복하게 자신의 꿈을 이뤄갈 수 있는 것일 겁니다.
네, 오늘 5월 15일은 41번째 스승의 날입니다. 지난 2년에 이어 올해까지도 학교 현장에서 선생님들은 방역에 주력하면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교육활동하느라 많이 힘들고 지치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들었던 이 시기를 견딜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선생님들의 학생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무엇보다도 선생님들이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공교육의 발전, 그리고 대구 교육을 위한 선생님들의 열정, 대구교육뉴스가 응원하겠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생활 속에서 발생하는 공동의 문제에 대해서 친구들과 함께 소통하며 생각을 나눌 수 있는 곳, 바로 대구 민주시민교육센터입니다. 이곳에서 학생들이 참여하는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12월 16일까지 매주 화요일에서 금요일 운영되는 민주시민교육 체험 프로그램은 초등학교 5, 6학년과 중학교 학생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재판에 참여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모의법정, 갈등을 해결하는 교육연극, 토의와 토론으로 법률안을 만드는 모의국회 등 체험 중심의 민주시민 교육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대구 민주시민교육센터는 우리는 함께 살아갑니다는 슬로건 아래 2021년 10월 28일에 개관한 전국 최초 교육청 주도 민주시민교육 체험 공간입니다. 대구 민주시민교육센터에서는 학교에서 배운 민주주의 지식과 가치를 직접 체험해보고 삶 속에서 민주주의를 실천해 볼 수 있는 교육 연극, 모의 법정, 모의 국회, 디지털 literacy, social living lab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구 민주시민교육센터에 방문하셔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민주주의를 삶 속에서 실천하는 경험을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228 기념학생 도서관과 연계를 해서 민주주의 탐험 프로그램을 개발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 민주시민 교육뿐 아니라 어우러지는 공동체 생활을 통해서 소통의 교감, 대구 민주시민교육센터와 체험해보는 건 어떨까요? 예술과 메이커 합체! 대구학생문화센터가 예술로 회복하는 아름다운 일상을 주제로 2022 대구학생 아트메이커 페스타를 개최했습니다. 예술과 메이커의 결합으로 폭넓은 융합예술을 현장에서 가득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5월 23일부터 27일까지 5일 동안 개최됐는데요. 학생들이 예술적 경험을 통해 끼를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예술체험 부스와 전시체험, 문화체험과 함께 공연 관람과 설치 미술 한마당이 함께 진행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던 건 바로 설치 미술! 공간적, 시간적 한계로 접근하기 어려웠던 대형 설치 미술 작품을 학생들이 직접 경험해보면서 다양한 재료들이 예술 작품으로 승화되는 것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이번 2022 대구 학생 아트메이커 페스타는 예술로 회복하는 아름다운 일상이라는 슬로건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오감으로 체험하고 느끼고 만지는 그런 활동을 통해서 예술로서 특별한 일상 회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학생들이 직접 운영하는 부스는 학생들이 주체가 돼서 더 특별했는데요. 초중고 학생 모두가 예술과 메이커로 한마음이 되는 현장이었습니다. 학생들이 미래 사회를 살아가는 데 꼭 필요한 창의적 사고, 대구학생 아트메이커 페스타 내년에도 기대해주세요. 우와, VR과 과학 실험을 함께 할 수 있다고요? VR과 AR, 사물 인터넷 등 지능 정보 기술을 활용한 미래형 과학학습 공간이 올해 82개 학교에 들어섭니다. 학생들의 미래 역량과 꿈이 이곳에서 가득 성장할 것 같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은 올해부터 2026년까지 지역의 모든 초중고교에 지능형 과학실을 구축하는 중장기 계획을 세우고 매년 약 82개 학교에 총 41억 원의 예산을 지원할 예정인데요.
지능형 과학실은 가상현실, 사물 인터넷 기술 등을 활용하여 과학 개념을 쉽게 익히거나 활발한 협력 탐구가 가능한 수업 공간입니다. 교육청에서는 모든 학교를 대상으로 하는 지원 계획을 갖고 있으며 조성된 환경이 학생들의 과학에 대한 흥미와 자신감 향상, 실생활 문제 해결력 신장에 좋은 밑거름이 되도록 노력을 지속하겠습니다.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등을 쉽게 익힐 수 있고 협력 탐구가 가능한 미래형 과학학습 공간이 생긴다는 소식에 학생들의 기대가 큰 상황. 학생들의 과학 교육에 대한 흥미와 관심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교육 여건을 개선하며 학생들의 미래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노력하는 대구시교육청. 여러분, 멋진 지능형 과학실에서 창의 융합사고 쑥쑥 키워나가세요. 대구교육의 더 많은 소식 궁금하시죠? 다음은 한눈에 살펴보는 한컷 뉴스입니다. 지난 5월 20일 대구과학기술고등학교에서 고졸 취업 활성화를 위한 대구 직업교육 혁신지구 사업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지역 직업계고와 지역의 대표기업, 대학이 참여하는 이번 사업은 혁신지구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지역의 우수기업의 취업을 연계하는 직업교육 지원책입니다. 대구 외국어 고등학교가 교육청의 교육 전문 직원과 관내 고등학교 교사들을 대상으로 국제 바칼로레아 디플로마 프로그램 과목 중 IB 화학을 포함한 4개 과목의 수업을 공개했는데요. 글로벌 인재를 길러내는 IB 교육의 차별성을 보여주는 계기가 됐습니다.
대구 상원고등학교는 지난 5월 20일 학생과 교사, 학부모, 동문이 함께하는 개교 99주년 기념 교육공동체 체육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오랜만에 신나는 체육활동으로 모두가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는 웃음 넘치는 현장이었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은 놀이를 통해 유아의 건강한 발달을 지원하는 방과 후 놀이유치원 30개 원을 지정했습니다. 방과 후 놀이유치원은 유아의 언어, 정서, 신체 발달 등을 맞춤형 놀이를 통해 회복하기 위한 프로그램인데요. 언어, 정서, 신체 발달 프로그램과 가정 연계 맞춤형 놀이 코칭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은 오는 12월까지 대구사랑 체험학습을 운영합니다. 대구사랑 체험학습은 대구 도심골목과 팔공산 등 지역의 역사 문화유산을 탐방하면서 고장에 대한 애향심과 자긍심을 기르기 위한 인성교육 프로그램인데요. 골목 탐방 체험학습과 역사 탐방 체험학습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선택하는 일에는 언제나 위험 부담이 따릅니다. 선택 후에 찾아올 결과가 성공일까 실패일까 알 수 없으니까 좀 더 고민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어차피 확률은 실패냐 성공이냐 5대5 반반입니다. 실패 5 때문에 성공 5의 가능성을 버리기에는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용감해져서 성공의 5가 버려지지 않도록 새로운 선택을 해보는 6월 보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2022년은 아직 반이나 남아있으니까요. 새로운 선택을 하기 전에 대구시교육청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알찬 소식과 함께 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